안녕하세요. 투스텝의 양벨입니다. 나래나노텍의 공모주 청약이 곧 시작되는데요. 이것에 대한 분석과 내용을 최대한 짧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나래나노텍은 디스플레이를 만드는 기업인데요. 최근 반도체와 2차전지로 사업을 확장하며 세계적인 트렌드를 따라가려는 계획을 갖고 있다고 하네요. 근데 사실 이 기업이 어떤 기업인지 보다 어떻게 청약하는지, 청약하면 정말 돈 되는지, 그리고 나는 얼만큼의 주식을 배정받을 수 있고 그로써 수익이 얼마나 나는지 이런 게 더 궁금하시지 않나요? 나래나노텍의 청약 주관사는 미래에셋증권이고요. 청약일은 1월 24일부터 25일입니다. 공모가는 17,500원이기 때문에 청약증거금 87,500원과 수수료 2,000원을 더해 89,500원을 미래에셋증권 계좌에 넣으신 후 청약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저는 2006년부터 현재까지 총 1,200개의 기업을 토대로 모든 공모주들을 다 분석해보았는데요. 나래나노텍의 수요예측 결과와 비슷한 기업들을 이렇게 뽑아보면 총 8개의 기업이 나왔습니다. 근데 이 기업들이 대부분 수익률이 처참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을 표로 정리해서 보여드리면 나래나노텍의 예상 수익률은 37.5%, 예상 수익률은 0.72%로 통계적으로는 손실이거나 거의 본전 정도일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상장 이후의 흐름을 분석해보면요. 존버시 승률 37.5%, 존버시 수익률 마이너스 1.47%로 승률도 낮고 수익률도 안 좋기에 통계적으로만 보면 존버하실 생각을 하지 마세요. 다음으로 따블과 따상의 가능성을 보면 당연히 가능성은 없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공모가를 상회하기만 해도 그저 감사해야 할 정도입니다. 마지막으로 나래나노텍에 청약하면 얼마만큼의 수량을 받을 수 있고 그로 인해 수익이 얼마나 날 수 있는지 알려드리면요. 이 기업과 비슷한 기업들 중에 가장 경쟁이 치열했던 기업으로 계산해서 아주 보수적으로 보아도 예상균등 수량은 45.5주, 예상 수익은 5,764원으로 많은 주식을 배정받긴 할 텐데 수익은 거의 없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결론입니다. 기관 경쟁률과 의무보유 확약 비율 모두 최악이었고요. 수요예측 신청가격 분포도 아주 엉망이었습니다. 그리고 통계 분석상 손실의 확률이 매우 높으니 따라서 저는 청약하지 않을 예정이라는 것도 덧붙여 설명드리고 싶네요. 언제나 그렇지만 매수 매도에 대한 추천이 아니며 여러분의 투자 판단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2번 건 패스!